빠!
야!
아!
보통 보황이가 제가 알기론 우리 애들한테 묻지 않게 해주세요.
한 번에 많이 넣으면 갑자기 끓어 넘칠 수 있으니 주의해달래.
진짜 조금만 놓고 보자.
오! 오!
오!
오! 뭐야 이거?
오! 안 돼! 우리 애들! 우리 애들!
옛날에 또 무슨 생각이 나나요?
오, 야, 소리 들려!
오!
우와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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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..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태.
삼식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여기 앞에 있는 화산 폭발 과학놀이 세트입니다. 음?
맞아요?
근데 이 세트가 있는데 옆에 있는 이건 뭐죠?
아, 이거는 어... 모르겠어요. 저희 뭐 먹나요? 뭔가 먹을 게 있는데요?
뭐, 먹을 거 식초인데요, 이거?
식초랑 식소다 이거 먹는 거 아닙니까?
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아이클레이잖아요.
아, 맞네. 아, 이거 그거네. 이거 여기 옆에 화살폭, 화산 폭발 있잖아.
음.
그래서 요거는 내가 어, 본 거 같은데 그 요구르트 병에 이렇게 뭐 넣어서 하면은 이것도 약간 간이 화산, 화산 폭발? 뭐 여기서 이렇게 부글부글 올라오는 그런 게 있던 것 같아. 그래서 그걸 만드는 것 같은데.
뭔가 이게 없었을 때 했던 건가?
음, 요건 이제 뭔가 초, 그 학교에서 진짜 재료 갖고 와서 실험했던 그런 것 같아. 이거는 요즘에 막 그냥 이렇게 세트로 그냥 파는 거고. 근데 저희 둘 다 나왔는데 하나만 이렇게 해볼 수는 없어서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
아, 고르라는 거군요.
그래서 저, 저희가 하나씩 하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는, 아, 설명, 설명드릴게요.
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안에 내용물이 다 들어있어요. 내용물이 다 재료가 있어서 이 재료를 그냥 그대로 그냥 뭐 가루 넣고 이렇게 딱 보면 끝이에요. 근데 이거는 이 요구르트 병에다가 아이클레이로 산 모양을 만든 후에 그 다음에 안에 식소다랑 이 색소를 넣고 그 다음에 식초를 부어서 이렇게 약간 수동적으로 좀 이렇게 만, 반, 직접 만드는 그런 걸 해볼 건데, 아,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으세요.
아, 아, 앞에 있는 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?
내려놓으세요. 아니야, 아니야. 내려놓으세요.
아, 그래요?
예. 자, 지금부터 하나, 둘, 셋 하면은 원하는 거를 <laughs> 하나, 둘, 셋!
<laughs> 아, 아, 가져가는 거야? 찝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 가져가는 거죠.
아,
아니면은 그냥 공평하게 묵찌빠로 하죠.
한 판.
안판인데 가위바위보가 아니라 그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묵!
묵집, 묵집바.
뭐 이렇게 하는 거, 그걸로 합시다.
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빠! 야! 보통 자기가 냈던 거에서 다른 걸로 바꾸지 않아, 처음에?
루태님 축하 축하리. 어, 정말 재밌겠는데 화산 폭발. 지금부터 한번 이 화산 폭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
자, 그러면은 화산 폭발 과학놀이 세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재밌겠다.
일단 열어봐서 내용 구성물부터 볼게요.
야! 안전하게 이런 것도 있어.
어, 근데 이게 이게 들어갈러나 <laughs> 이게?
근데 너 쓸 수 있겠어?
아, 이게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십 세 이상의 어린이만 사용하라고 하네요. 그리고 좀 약간, 그러니까 그거, 그거보다 어린 친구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약간 좀 그냥 어린이용이라 사이즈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일단 그냥 기본 안경이기 때문에 일단 다 열어볼게요. 열어보고,
이건 어, 이건 화산이야?
어, 이게 화산이야. 어, 좀 이쁘게 생겼다. 화산이 이렇게 화난 표정.
어. 나는 찰흙으로 만들어야 돼.
그래서 여기다가 분말 A랑 B를 여기에 넘치지 않도록, 어, 이분의 일 스푼, 삼분의 일 스푼씩 같은 양을 넣어주세요. 한번 그러면 넣어보겠습니다. 오잉? 이 가루가 왜 이러지?
찰흙 아니에요?
가루가 좀 굳었는데요? 오잉? <laughs> 이걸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캐라는 것 같아요. 이만큼 하면은 뭐 거의 반 스푼 정도? 이분의 일 스푼 정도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여러분 이 놀이를 끝내고 꼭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모르니까요. 이것도 이만큼 넣어주고 이만큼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섞으래요. 이게 지금 이게 이 분홍색이 조금 굳어가지고 잘 안 섞여.
오. 마그마가 끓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궁금하다. 이런 가루에 딱 그냥 물만 넣으면 보글보글하는 그 빨간색이 올라온다는 거 아니야? 지금 분홍 색깔인데.
근데 요즘에는 그 초등학교 같은 데서 이런 거를 과학 실험 시간에 이런 거를 막 사오라고 해서 막 시키지 않나? 그러니까 이런 게 만들어져 있을 거잖아. 나 어렸을 때 과학 실험할 때도 그 이상한 용접 비슷하게 한 거 있었는데, 어, 약간 과학놀이 세트 뭐 그런 것도 파는 거 보니까 그거 직접 사가지고 진짜 했거든?
과학놀이 세트. 음.
그래서 그런 식으로 왠지 팔 것 같아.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제가 나름 느낌 살라고 화살이, 화살이 폭발하는데 그냥 폭발하면 좀 그렇잖아요?
아까 조금 흘려가지고. 예.
그래서 이렇게 친구들이 데리고 왔어요.
아, 화산 폭발을 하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요?
네.
이거 만약에 묻으면은 그 직접 닦으세요?
안 묻게 해주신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저야 모르죠. 그리고 여기다가 보안경을 착용 후 물컵에 물을 담아서 조금씩 부어주세요. 물컵에 물을 담아서 조금씩 부어주세요. 그러면은 오, 오, 그러면 바로 폭발이 한대요.
폭발한다는 거 아니에요? 되게 간단하다.
자, 그러면은 보안경을 써보겠습니다.
진짜 보통 보안경은 제가 알기론 아래가 가... 어? 됐네?
됐어.
어, 됐네? 어, 괜찮네?
되긴 됐어요. 자, 이 상태로 물을 넣어보겠습니다.
우리 애들한테 묻지 않게 해주세요.
한 번에 많이 넣으면 갑자기 끓어 넘칠 수 있으니 주의해달래.
진짜 조금만 놓고 보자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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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뭐야 이거!
오! 짱이야!
오!
야, 어떻게 이렇게 되냐, 바로? 우와! 오!
오!
야, 진짜 신기하다.
야, 완전 신기하다. 아,
오! 안 돼! 우리 애들! 우리 애들!
넘쳐요, 넘쳐요, 넘쳐요!
너 지금 우리 애들 다 안 먹고 이거 삼십이 닦아야 돼요.
섞어준다고?
잘 섞이려고.
이거 야, 색깔이랑 진짜 신기하다.
와,
만져도 되나? 뜨거운 거 아니야?
만져볼래? 아니.
너 먼저 만져보면 안 돼?
야, 이게 이렇게 되네. 야, 신기하다.
만져볼까? 같이 만져볼래?
아니? 난 안 만질 거야. 요, 요즘에 이런 걸 파네요. 그리고 이게 양이 되게 많아서 여러 번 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눈이 좀 약간 땡겨진 것 같거든요.
응. <laughs>
이 보아, 보안경이 너무 작아가지고 한 번 더 많이 넣어볼까?
오.
더 눌러봐. 눌러 눌러. 이게 정확하게 아까 내가 좀 부셔놨는데 지금 좀 잘게 안 부서졌어서 반응이 좀 약하네.
그리고 섞이지 않아서 그런가 봐.
음. 오.
오. 우리 양이 위험해.
야, 오, 잘 만들었다. 과학의 힘이란.
역시.
자, 어쨌든 지금 이거를 이제 루테님께서 직접 만들어 보신다는데요.
이 화산부터.
네.
<laughs>
이 화산 모형까지 직접 만드신다고 들었는데,
조금만 기다리세요, 여러분. 화산부터 해가지고 저거 다 만듭니다.
자, 그럼 이거 일단 치우고서 만들어 보죠.
네.
제가 도와드릴게요.
네. 자, 이제 그러면 제 거는 직접 화산부터 시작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이거는 작은 산이고 이건 큰 산인가요? 아, 큰 산 기대돼요.
네, 여기 큰 산이요? 오케이. 여기 옆에 둘까요? 이렇게 둘까요?
그렇게 둬요.
이렇게요? 일단 아이클레이를 까서, 아이클레이 되게 오랜만에 만져요.
우리 때는
좀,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찰흙 있는데 그거 사지 아이클레이 너무 비싸가지고
음, 그러니까 천 원짜리 점토 사서 썼지.
음.
아니면은 그런 거 있잖아. 요만한 박스에 들어가지고 오백 원짜리인데 여러 가지 색깔 있는, 그 비닐에 묶여있는 그 색깔 있는 오백 원짜리 찰흙.
쭈루룩 색깔 있는 거. 응. 고무찰흙? 그런 거 썼는데, 사실 근데 저는 아이클레이 중학교 때 아이클레이 씨에이였어요.
아, 진짜 그런 게 있어?
어, 나 그래서 아이클레이 가지고 많이 늘었어.
음,
자, 일단 삼시가 뜯어주는 대로 저는 먼저 화산을 만들어야 되니까, 약간 화산이니까 막 매끈할 필요 없겠지?
그럼
원래 산이 막 매끈하면 깎은 거지. 옛날 생각난다.
옛날에 또 무슨 생각이 나나요?
아니 옛날에 그러니까 아이클레이 반이었잖아요. 아이클레이 반일 때 이걸로 막 펜 같은 거 만들고 했었거든요.
나는 그때는 그 약간 그냥 막 동글동글 뭉쳐가지고 뭐 귀나 뭐 이런 거 달아가지고 그냥 동물 만들거나.
우리 형이, 우리 친형이 그, 그 고무찰흙으로 막 애니메이션 캐릭터 같은 거 잘 만들었어.
오, 오, 진짜, 야, 근데 어, 어느 정도 벌써 느낌이 나는데?
이누야샤 만들고. 아니 이거 대충대충 붙였는데 느낌 쩔어. 이런 식으로.
오, 데코레이션. 근데 여기 어차피 카메라 여기니까 뒤에 해봤자 소용없잖아요.
쉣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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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이렇게. 아, 여기도 보이는 쪽만 붙여줄게요.
오, 정말 하기 싫나 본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느낌 살리는 거, 느낌 살리는 거. 아, 이거 다 배운 거예요. 제가 아이클레이 반이었다고 했잖아요.
이런 식으로 현재 작은 산 그리고 큰 산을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까 삼식이랑 한 거랑 다르게 저는 이게 빨간 색소?
음, 색소.
색소 그리고 이거 식소다를 가루로 넣고 물을 넣는 게 아니라 식초를 넣는다고 합니다.
오.
자, 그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거는 내가 했던 거는 이제 양이 좀 정해져 있잖아?
음.
구멍이 작았고. 근데 이거는 이제 담을 수 있는 구멍이 크니까 팍팍 넣어보자.
팍팍.
어.
얘는 좀 팍팍 넣기 무섭고 얘는 팍팍 넣어.
음, 얘는, 어, 얘는 진짜 팍팍 넣어보자. 그러면은 이 내가 이거부터 좀 넣어줄게.
오케이.
여기를. 자, 이제 여기다가 식초를 부으면은 화산 폭발이 일어난다고.
식초를 붓는다. 자, 그러면 어, 작은 거부터?
작은 거부터, 작은 거부터.
작은 거부터 일단 가볍게 넣어볼게요.
잘 넣을 수 있겠어?
아니, 잘 못 넣을 것 같아. 오, 야, 소리 들려.
오!
우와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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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그게 뭐야? 얘는 그냥, 오, 얘는, 오!
오, 좀 튀어나오네? 더 넣어봐, 더 넣어봐.
오!
오!
오! 난 얘가 더 신기한 것 같아.
야.
대신에 이거 단, 치명적인 단점. 냄새 쩔어.
어, 그러네? 어.
냄새 쩔어.
야, 그러면은 우리 큰 거 화산.
간다. 야, 진짜 소다 다 넣었거든요?
하이라이트 이거.
소다 다 넣었거든요?
하이라이트.
갑니다.
오! 깜짝이야, 깜짝이야.
<laughs> 약간 이렇게 나올 것 같았어.
<laughs> 오!
오!
이야.
더 넣어, 더 넣어? 더 낼까, 더 낼까?
더 넣어볼까?
더 넣을까? 오!
아!
어, 이게 나오네?
와.
야, 야, 접시, 이야. 야, 야, 접시의 크기만큼 부었다, 이야.
예.
근데 얘 될라나? 나올라나, 이제? 이게 끝, 오. 이게 아까 걔랑 다른 점이 얘는 그냥 물이야.
요. 음, 맞아. 요거는 약간 이게 뭐 이렇게 흘러나오면서 그게 조금 시간 지나니까 굳었거든요.
음.
약간 화학 약-, 약품을 이용했으니까. 근데 이거는 집에서 볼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좀 액체로 나오고, 그리고 거품이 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
어? 그리고 좋은 점이 소리가 들려. 좀 들리지 않아? 약간 뽀글뽀글 소리?
음.
그래, 약간 그런 용한 느낌 나는 것 같아.
그리고 이게 좀 더 리얼하긴 리얼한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은 이게 중간 아까 영상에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그 용암 거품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뽁 터졌거든요.
샥 올라오잖아. 음.
그런 연출. 이야.
역시 이런 거 괜히 했던 게 아니야, 어렸을 때.
아, 이거 신기하네.
대신에 이거의 진짜 치명적인 단점은 더러워요.
예. 아, 치명적인 단점. 이거는 물로만 씻으면 됐는데, 이거는 이제 엄마한테 허락 안 받고 하면은 등짝 스매싱 맞고.
<laughs>
엄마한테 허락 받고 해야 된다는 점. 자, 이렇게 저희가 화산 폭발 과학놀이를 해봤는데, 어, 여러분들도, 어, 해보, 심심하시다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좀 반응 같은 게 좀 더 좋으려면은 직접 만드셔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그건 이제 양 제한 없이 막 넣으면 되니까. 근데 요거는 음, 정리, 뒷정리가 깔끔하다.
정리 같은 거.
어, 이제 해도 부모님께 혼나지 않을 것 같다.
저거는 많이 혼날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꼭 허락 받고 하세요. 진짜 많이 혼날 수도 있어요. 방금 치워봤거든요. 진짜 많이 혼날 수도 있으니까 꼭 허락 받고 하셔야 됩니다.
예. 예, 그러면은 저희는 이렇게 다음에 또 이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세요.
아니 갑자기 저한테 안경을 제가 딱 쓰고 나타났거든요. 그러더니 야, 너 안경 왜 썼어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항상 안경 썼다 그랬더니 그랬나? 일 년을 넘게 안경 쓰고 촬영을 같이 했는데 그랬나? 이래가지고 혹시나 해서 승준아 나 어디 살아? 라고 물어봤더니 인천! 되게 당당하게.